이렇게 머리를 다 말렸습니다. 완전 개운합니다. 이제 뭐하지? 일을 해야겠죠? 여러분, 이렇게 석양이 지고 있어요. 호텔 쪽으로. 이쁘다. 건너편에 아파트 또 빨개졌어요.
혼자 석양을 바라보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의 영상을 통해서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를 통해 이런 공간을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
네, 잠깐 산책하러 나왔는데 바다가 되게 잔잔해서 예쁜 것 같아요.